아빠 얘 누군지 알아?
난 그루트다. 넌 누구냐?
아빠 얘 누군지 알아?
난 자이언이다. 마리오.
어? 미니, 아빠 날개, 날개. 아빠 얘 미니언즈 스파이더맨인 것 같아.
오.
미니언.
<laughs> 미니언즈 스파이더맨?
진짜야. 빨리. 미니언즈 스파이더맨.
<laughs> 그러네.
해볼래, 한 번 더.
탔잖아. 피노키오 다리. 슝. 다운이도 슝.
재밌어.
아이고. 아니 여기 마리오 세계인가? 마리오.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마리오. 마리오 자동차도 있어.
얘는 스파이더맨이고 쟤는
붕붕붕. 아기 작은 작은 아기 아주 작은 자동차.
아메리카. 한번 출발해볼까?
출발해주세요.
페달이 안 밟혀.
붕붕. 분바?
문바 밟아.
아, 올라가는 거 안 돼.
어디 마리오 자동차?
요거.
페달이 안 돼. 난 페달이 없.
수현이 마지막. 한 번 쏠 때마다 두 발이야, 두 발. 아버지 마지막. 오. 얘 안킬로사우루스인가 보구나. 이거 둘리 엄마인가? 공룡. 저것은
티라노사우루스.
공룡의 저, 야, 실제 크기인 것 같아.
맞아. 진짜 크기 될 거라 해?
실제 크기로 만들어놨나봐.
그럴걸?
여긴 프테라노돈인가 얘?
네.
얘 스테고. 아유, 다 까먹었네. 오, 진짜 실제 크기인 것 같아.
얘네들이 아파트 싸워.
야, 이게 실제 크기로 만들어놨단 말인가? 오, 실제 크기로도. 어이, 아저씨, 거기서 오줌 싸면 어떡합니까? 예? 엄청 크네. 이 아저씨가 지금 오줌을 여기 싸면,
자기 꼬치를 먹고 있어.
고추가 엄청 큰 거 아니야, 이거? 아, 고추. 에이.
바다는 여기 눈으로 제가 찡그리는 거 빼고 거의 그 바다 그 단장을 볼 수가 없어. 근데 여긴 볼 수 있잖아. 한 여기 해변 정도?
해변도 바다야.
저기 바다다. 진짜 바다네.
그래, 등대도 있네. 등대잖아.
등대가 있잖아. 저 등대까지 갔다 와볼래?
못 들어. 응.
엄마, 이게 그 우리가 어제 봤던
우리는 지금 제주 돌박물관으로 가는 길입니다.
도화방.
여기는 돌공원입니다. 돌공원. 사방이 온통 엄청 큰 돌들로, 아유, 산책길을 멋있게 해놨네요.
엄마, 제주도에는 돌보다 흙이 더 많은 거야.
그렇게 밑에 것까지를 건들면 다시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들어서 여기만 살짝 이렇게 이렇게 놔야지. 이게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다 건드려 버리잖아. 아니지. 세워지지 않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컨트롤 해야 되는 거야, 여기서. 아, 우리 한혜영이 전시 이렇게 하는 건가?
엄마 먹고 싶.
짱! 한혜영. 유지원, 넌 자꾸 어딜 보는 거야?
우리 아들 앞에 보여.
<laughs> 그 전에 해야지 앞에 보여.
폭포다. 앞에 폭포가 나왔어. 앞에를 봐. 폭포가 나왔어. 시원아. 앞에 봐. 폭포 나왔어.
아니, 여기 이렇게 해야지 폭포가 보여.
저렇게 해야지 앞에가 보인대. <laughs> 잘못됐나?
엉덩이 떡볶이 마.